티저 한 편이 방송국의 맥박을 되살렸다. 10월 15일 저녁 KBS TV 공식 유튜브에 올라온 슈퍼맨이 돌아왔다 594회 예고 영상이 업로드 24시간도 채 안 돼 150만 회를 넘겼고 주요 플랫폼 합산 누적 조회는 300만을 돌파했다는 내부 집계가 돌았다. 예고가 본방을 끌어올리는 건 흔한 공식이지만 이번엔 역으로 예고 자체가 하나의 완성 콘텐츠처럼 소비되며 여론의 온도를 먼저 올려버렸다. 예능팀에서는 벌써 이찬원 효과라는 단어가 공공연히 오르내린다. 숫자만 올라간 게 아니다. 체류 시간, 댓글 반응, 캡처 공유 빈도 같은 지표들이 동시에 치솟았다. 평균 1분을 좀 넘기던 예고 시청 체류 시간이 이번에는 1분 54초. 클릭하고 바로 나가는 swipe 시청이 아니라 멈춰서 끝까지 본 시청이 압도적이었다는 뜻이다. 한 예고 영상이 어떻게 KBS의 기류까지 바꾸었는지 핵심은 등장인물 한 명에 있었다. 노래할 땐 무대를 휘지만 아이 앞에선 톤을 낮추고 속도를 맞추는 사람. 이찬원이 아이들과 상호작용하는 몇 컷이 공개되자 댓글창은 단숨에 번졌다. 낯가림 심한 둘째가 삼촌이야, 형이야 라는 농담 한 줄에 어깨에 힘을 빼고 웃는 순간 알고리즘이 먼저 반응했다. 추천 노출 비율이 예고 평균 대비 4, 5배로 치솟았고 틱톡과 X, 옛 트위터, 에는 2초짜리 삼촌 밈이 파생 리믹스로 재탄생했다. 플랫폼 문법을 압축해 말하자면 초단위 클립 밈화 재증폭의 이상적인 곡선이 그려졌다. 마케팅이 만든 인위적 파동이 아니라 자연 발생적인 공명이다. 촬영장에서도 비슷한 얘기가 나왔다. 제작진은 아이들이 장난감을 던지며 뛰놀다가도 이건 위험하니까 삼촌이랑 같이 해볼까 하는 한마디면 순식간에 주의가 모였다고 회상했다. 노래하듯 말하고 말하듯 놀아주는 리듬. 카메라가 돌아가지 않을 때도 그는 바닥에 앉아 눈높이를 맞추고 부엌에서는 오믈렛을 부치며 흥얼거렸다. 그 흥얼거림이 자장가처럼 공간을 덮었다는 증언이 이어졌다. 동화책을 펼치고 즉석에서 이름을 바꿔가며 이야기를 지어내는 장면도 포착됐다. 대본에 없던 즉흥이었지만 아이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리듬을 탔다. 대본 없는 진정성이 어떤 표정을 만드는지 보여준 대목이다. 예고편이 터지자 내부 회의실도 달라졌다. 이번 건은 예고가 본방급이라는 평가가 편집실에서 먼저 나왔다. 원래 90초 컷으로 가져가려던 편집 분량의 장면 선별 과정에서 점점 늘어 2분 30초대가 됐고 결과적으로 시청자의 멈춤을 이끌었다. KBS 데이터랩의 연령 분석도 흥미롭다. 기존 슈돌의 핵심 시청층이던 10에서 40대보다 30에서 50대 부모 세대의 비중이 57%로 높게 나왔다. 아이와 함께 보는 가정의 동시 시청이 예고 단계에서부터 발생했다는 의미다.
세대 간 접점이 생기면 콘텐츠는 가벼운 웃음에서 공동 경험으로 중심축이 이동한다. 이 지점에서 광고주 회의실의 화면에도 그래프가 떴다. 설 특집 모델로 충분하다는 말이 덧붙었다. 예능 출연이 이미지 소비를 넘어서 힐링 브랜드로 확장되는 순간이다. 해외 반응도 빨랐다. 공개 12시간 만에 일본, 베트남, 대만 팬 계정이 자막을 얹어 공유했고 K트로트의 소프트 파워라는 해석이 붙었다. 낯선 언어와 문화에서도 통하는 건 아이 앞에서의 자연스러움이라는 공감 코드였다. 한국식 가족 예능의 따뜻함, 트로트 스타의 친근함이 겹치며 벽을 낮춘다. KBS 홍보팀의 내부 문장 하나가 눈에 띈다. 이찬원은 더 이상 단일 프로그램의 게스트가 아니다. 믿고 보는 신뢰 브랜드다. 효자돌이라는 별칭이 왜 생겼는지 설명할 필요가 없어진 셈이다. 때로는 부활돌이라는 수식까지 붙는다. 침체된 시간대에 체온을 올려준 사례가 누적되어서다. 숫자 디테일을 조금 더 짚자. 업로드 1시간 만에 댓글 5,000개, 24시간 내 합산 좋아요 20만 대. 평균 예고 대비 체류 시간 2배 이상. 캡처 한 컷이 X에서 150만 회 이상 독자 재생. 팬카페 신규 가입자 급증. 이런 지표들은 공통된 결론으로 수렴한다. 프리 시청률이라는 새로운 개념. 본방전 여론의 관심도를 예고 하나로 전환시켜 시청률을 선행 체감하게 만드는 방식이다. 예고가 예고로만 끝나지 않고 사전 감정 체험이 되어 실시간 커뮤니티를 형성한다. 그래서 댓글창이 이미 본방처럼 달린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울컥, 우리 애가 찬원 삼촌 언제 나와? 라고 묻는다. 데이터 뒤에 있는 문장들이 현상을 설명한다. 물론 예능에서 진정성은 자주 쓰이는 단어다. 하지만 시청자는 도장처럼 찍힌 그 단어를 믿지 않는다. 연출 냄새를 금방 후어낸다. 이번 예고가 통한 이유는 간단하다. 연출이 감정을 덮지 않았다. 카메라가 멀리서 지켜보는 프레이밍, 과장 자막 대신 표정에 시간을 준 편집, 아이의 호흡에 맞춘 음향 레벨. 기술적 선택들이 진정성이라는 큰 말을 구체로 바꿨다. 그리고 이찬원은 그 구체를 채울 태도를 보여줬다. 아이를 대하는 자세, 스태프와의 눈인사, 쉬는 시간에도 이어지는 상호작용 같은 디테일, 화면 밖에서의 행동이 화면 안에서의 설득력을 만든다.
KBS가 이 이름에 기대는 이유도 명확해졌다. 불후의 명곡, 편스토랑, 톡파원 25시, 이찬원쇼 등에서의 시청률 곡선이 반복해서 증명했다. 등장하면 온도가 오른다. 한 PD는 이렇게 말했다. 요즘 예능은 리얼보다도 그 리얼을 보는 우리의 감정이 진짜인지가 중요합니다. 이찬원은 대본을 따라가며 감정을 흉내내지 않고 상황에 반응하며 감정을 보여줘요. 그래서 울고 웃는 게 자연스러워요. 그 자연스러움이 알고리즘도 움직인다. 추천은 머무는 시간을 줬고 머무는 시간은 가짜 없는 장면에서 나온다. 흥미로운 건 이 파급력이 팬덤 바깥으로 나가 일반 시청자의 참여를 끌어냈다는 점이다. 팬카페의 응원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속도였다. 네이버 실검, 인스타 릴스, 틱톡 숏폼에서의 자발 캡처 공유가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했다. 예고의 한 컷이 일상의 대화로 흘러들어가는 구조회사 단체방에 이거 봤어 가 올라가고 부모는 아이에게 삼촌이랑 같이 하자를 따라하고 저녁 식탁에서 슈돌 얘기가 나온다. 콘텐츠가 플랫폼을 넘어 생활 언어로 변환될 때 그건 브랜드가 된다. KBS가 내부 보고서에 콘텐츠 생태계를 움직이는 이름이라고 적은 이유다. 이번에도 효자돌의 스케줄은 빠듯했다. 연말 콘서트 준비, 정규 2집 막바지, 방송 녹화가 이어지는 시기. 그럼에도 다이와 함께하는 하루라면 일정을 조정해 보겠다는 답이 왔다. 제작진은 이 대목에서 확신을 얻었다고 한다. 카메라가 꺼져도 아이들과 계속 놀아주는가? 현장에서 그 질문은 이미 답을 얻었다. 그 태도가 화면을 뚫고 나온다. 그래서 시청자는 예고만 보고도 신뢰를 선행 결제한다. 본방 사수 인증 댓글이 예고에 쌓이는 이유다. 해외 커뮤니티의 반응은 또 하나의 지표다. 일본 커뮤니티는 바이들과 있을 때 더 빛나는 가수라는 문장이 반복적으로 달렸다. 베트남 대만 팬 계정에는 한국식 가족 예능의 따뜻함을 소개하는 글이 붙었다. 트로트는 언어 장벽이 높은 장르다. 그런데 아이 앞에서의 자연스러움과 가족의 시간은 국경을 낮춘다. K-팝이 보여주는 화려함과는 다른 결의 소프트 파워. 그 틈을 정확히 파고든 셈이다. 결론을 서둘러 요약하자. 이번 예고는 세 가지를 입증했다. 첫째, 잘 만든 예고는 본방의 광고가 아니라 독립 콘텐츠가 될 수 있다. 둘째, 진정성은 구호가 아니라 편집 음향 프레이밍 같은 기술적 선택과 출연자의 태도가 함께 만들어내는 결과물이다. 셋째, 신뢰가 쌓이면 한 사람의 이름은 프로그램을 넘어 채널과 플랫폼을 움직이는 브랜드가 된다. 이찬원에게 붙은 별칭이 효자돌을 넘어 부활돌로 확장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남은 건 본방이다. 제작진은 예고 이상의 감정선을 보여주겠다고 말한다. 예고에서 확인된 건 사전 공감이었다면 본방은 공감의 완성이어야 한다. 아이와 어른이 함께 보는 화면, 웃음과 배려가 동시에 담긴 리듬, 시청 후에도 대화가 이어지는 여운. 예고가 약속한 것들을 한 단계만 더 밀어 넣으면 된다. 이미 많은 시청자들이 예고 댓글에 본방 사수를 적어두었다. 기대는 이미 결제됐다. 10월 22일 밤 KBS의 체온이 다시 한번 올라갈지 지켜볼 일이다. 그리고 이 한 줄을 덧붙인다. 결국 예능은 사람의 온도로 기억된다. 이번 예고가 증명했다. 화면의 밝기보다 중요한 건 화면 속 사람이 만들어내는 공기의 온도라는 것을.